자, 161쪽부터 로그 봐볼게요. 자, 문제풀이 위주로 가겠습니다. 자, 다음은 로그의 정의에서 x는 로그 an꼴. 그럼 얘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2는 로그 루트 3의 3. 얘가 밑이 되는 거고 얘가 진수가 된다 이 소리지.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마이너스 2의 로그 4분의 1에 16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0은 로그 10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알겠어요? 아이고 참, 교과서를 다 풀어주는 게 힘든 일이네요. 힘든 일입니다. 자, 다음 값을 구하라 그랬네. 예제 1번. 자, 가볼까? 아니구나. 문제 2번이 있었구나. 문제 2번이 있었네. 문제 2번이 있었어요. 자, 봐보자. 다음 등식을 이번에는 지수 형태. 그럼 얘는 어떻게 됩니까? 2의 4제곱이 16. 얘는 3분의 1에 마이너스 2제곱이 9. 자, 얘는 10의 세제곱이 뭐? 1000. 이렇게 되는 거라 이 소리네. 자, 그 다음 밑에 예제 1번 문제 봐보자. 다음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요. 얘는 로그 2의 8은 2의 세제곱이지. 3의 로그 2의 2네. 로그 2의 2는 1 돼버리죠. 그럼 얘는 3 곱하기 1이니까 뭐가 되냐? 3. 이렇게 되는 거고. 2번 봐보자. 2번은 로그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2의 세제곱 이렇게 되는 거지. 맞죠? 그러면 마이너스 1분의 3의 로그 2의 2 이렇게 된다고 그랬지. 그럼 얘가 1 되는 거니까 얘는 마이너스 3. 자, 여러분 지금 선생님이 이거 로그의 정의로 푼 게 아니라 로그 설명을 다 했으니까, 그치? 로그의 성질들을 이용해서 지금 풀고 있어요. 당황하지 마시고. 자, 문제 3번에 다음 값을 구하라고 그랬어. 얘는 로그 4의 64가 4의 세제곱이죠. 3의 로그 4의 4니까 얘는 3 돼버리겠지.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3의 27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세제곱이지. 마이너스 3의 로그 3의 3이죠. 얘는 마이너스 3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자, 얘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2의 마이너스 1제곱에 2의 5제곱 이렇게 되지. 마이너스 1분의 5니까 로그 2의 2 이렇게 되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5 이렇게 되네. 4번은 로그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3의 마이너스 4제곱이지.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4에 로그 3의 3이니까 얘는 뭐가 되냐? 4 이렇게 된다 이 소리죠.
자, 이제 2번 문제 봐볼게요. 여기서는 진수 구하라 이 소리지. 그러면은 로그의 정의에서 2의 5제곱이니까 32 이렇게 되는 거고, 얘는 n은 어떻게 돼요? 3분의 1에 마이너스 세제곱이니까, 자, 3의 마이너스 1제곱에 마이너스 3이어서 3의 세제곱 되니까 어떻게 돼? 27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자, 문제 4번 문제 봐볼게. 자, 얘는 로그의 정의에 의해서 n은 뭐가 되냐? 자, n은 10의 마이너스 2제곱이니까 100분의 1. n은 5분의 1에 제곱돼 버리니까 25분의 1. 이렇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자, 163쪽 봐보겠습니다. 163쪽은 다 개념 설명이네요. 164쪽에 문제 5번. 자, 문제 5번은 선생님이 개념 설명에서 다 증명해줬죠. 자, 6번 봐볼게. 자, 얘는 어떻게 돼? 로그 3에 얘는 어떻게 되냐? 루트 27이라는 건 루트 3의 세제곱이니까 3의 2분의 세제곱 이렇게 된다 소리지. 2분의 3에 로그 3의 3이니까 로그 3의 3 1 돼서 2분의 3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지. 자, 얘는 어떻게 돼요? 로그 5에 3루트 5분의 1은 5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이지. 그러면은 마이너스 3분의 1에 로그 5의 5라 이 소리지. 얘 1이니까 마이너스 3분의 1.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자, 이제 3번 문제 봐볼게요. 자, 얘는 어떻게 되냐? 로그 2에 3분의 4 더하기 2가 1이 가는 거지. 그럼 루트 3의 제곱이니까 로그 2에 3 되네. 밑이 똑같고 덧셈이니까 얘는 로그 2에 3분의 4 곱하기 3이죠. 이렇게 지워지면 로그 2에 4 되니까 로그 2에 2의 제곱돼서 2 앞으로 나가면 2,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자, 얘 봐보자. 자, 얘는 밑이 다 3으로 똑같지. 그럼 원샷 플레이 해볼까요? 로그 3에 3은 이렇게 가서 2의 세제곱 되니까 8에 2분의 1 이렇게 가면 2분의 1제곱이지. 5의 2분의 1제곱이면 루트 5네. 덧셈이니까 진수의 곱으로 나타내고, 얘는 어떻게 되냐? 뺄셈이니까 나눠야 된다 이 소리지. 8루트 5분의 1을 곱해주면 원샷으로 풀어서 이렇게 돼서 얘는 로그 3에 1 되니까 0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죠. 이해 갔지?
자, 순전히 산수입니다, 지금. 자, 1번 문제 봐보자. 얘는 밑이 5로 똑같죠? 그럼 얘는 로그 5에 덧셈이니까 10 곱하기 2분의 1 돼서 얘는 로그 5에 5가 돼서 1이 된다 이 소리네. 맞지? 자, 그 다음에 얘는 어떻게 되냐. 밑이 똑같죠? 그럼 얘는 로그 2에 3분의 3루트 2가 되니까 지워지면 로그 2에 루트 2가 돼서 로그 2에 2에 2분의 1제곱 된다 이 소리지. 앞으로 나가면 2분의 1에 로그 2에 2가 되니까 얘는 2분의 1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자, 3번 봐보자. 자, 얘들도 밑이 다 똑같죠? 원샷으로 가볼게요. 로그 2에 2가 이렇게 루트 3의 제곱이니까 3이지. 곱하기 빼기 6이니까 6분의 1로 나눠준다 이 소리죠. 곱하기 루트 2의 6제곱이지. 루트 2의 6제곱 뭐가 되냐? 8 된다 이 소리네. 맞죠? 그러면은 요렇게 돼서 로그 2에 4가 되니까 로그 2에 2의 제곱돼서 2 이렇게 돼버린다 이 소리지. 2 앞으로 나가서. 이해 갔죠? 자, 4번 문제 봐볼게요. 4번도 지금 밑들이 다 똑같네요. 그러면 로그 5에 3에 자, 얘는 빼기니까 3루트 15분의 1로 나눠준다 이 소리고, 더하기니까 진수의 곱의 형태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럼 3, 3 날아가고 오, 로그 5에 그럼 루트 15분의 루트 3이니까 루트 5분의 1 이렇게 된다 이 소리지. 그러면은 로그 5에 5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되겠죠? 루트 5분의 1이 5에 마이너스 2분의 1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분의 1 앞으로 나가면 마이너스 2분의 1 로그 5의 5가 1이니까 이해 갔죠? 이해 갔지? 자, 그 다음에 165쪽 가보겠습니다. 165쪽에 자, 이제 4번 문제 가볼게. 자, 로그 10의 2를 A라고 그랬고 로그 10의 3을 B라고 그랬을 때 로그 10의 71을 A와 B로. 그럼 여기 봐봐. 로그 10의 71을 소인수 분해하면 2의 세제곱 곱하기 3의 제곱이죠. 로그의 성질에 의해서 로그 10의 2의 세제곱 더하기 로그 10의 3의 제곱 이렇게 되네. 그러면은 3의 로그 10의 2 더하기 2의 로그 10의 3 이렇게 되는 거지. 로그 10의 2가 A고 로그 10의 3이 B니까 3a 더하기 2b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자, 문제 8번 문제 봐보자. 로그 10의 1을 A라고 그랬고 로그 10의 3을 B라고 그랬을 때, 자, A는 어떻게 되냐? 로그 10에 27 마이너스 로그 10의 8 이렇게 되네. 로그 10의 3의 세제곱에 로그 10의 2의 세제곱이지. 3 로그 10의 3의 마이너스 3 로그 10의 2죠. 그러면은 3b 마이너스 3a 요게 답이 된다. 이 소리네. 자, 얘는 어떻게 되냐? 로그 10의 15는 3 곱하기 5란 말이야. 그럼 얘는 로그 10의 3 더하기 로그 10의 5야. 근데 로그 10의 5는 항상 로그 10의 2분의 10이 되는 거지. 그러면 로그 10의 3에 1 마이너스 로그 10의 2가 되겠죠. 로그 10의 10은 1이니까. 그럼 로그 10의 3이 b고 1이고 로그 10의 2 a 이렇게 된다 이 소리네. B 더하기 1 마이너스 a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죠. 이해 갔습니까? 자, 그 다음에 문제 9번 문제 봐볼게. 다음 값을 구하라. 얘는 로그 3의 제곱에 3의 세제곱이니까 2분의 3에 로그 3의 3이지? 얘 1 되니까 얘는 뭐가 되냐? 2분의 3. 자, 얘는 로그 2의 세제곱에 4분의 1은 2의 마이너스 2제곱이지. 3분의 마이너스 2에 로그 2의 2네. 그러면 얘는 답이 마이너스 3분의 2. 이게 답이 된다 이 소리고. 자, 이건 증명 다 해줬었어요. 개념 설명해도 선생님이. 그쵸? 자, 그래요. 여기까지 로그까지였습니다.